북한산 둘레길은 기존의 샛길을 연결하고 다듬어서 완만하게 걸을 수 있도록 조성한 저지대 수평 산책로입니다. 의정부시, 양주시, 고양시, 서울 도봉구, 강북구, 성북구, 종로구, 서대문구, 은평구에 걸쳐 스물한 개 구간 총 거리 칠십일 점 오 킬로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십 년 구월 칠일 사십이 점 이 킬로미터 구간이 먼저 개통되고 이천십일 년 유월 삼십일 나머지 이십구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이 개통되었습니다. 북한산 둘레길은 물길, 흙길, 숲길과 마을길 산책로의 형태의 스물한 가지 테마를 구성한 길입니다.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고 우리의 소중한 자연을 보존하는 길, 그리고 역사와 문화, 생태를 체험할 수 있는 길입니다.
검색창에 국립공원관리공단을 입력합니다. 국립공원 탐방을 클릭한 후 아름다운 길에서 북한산 둘레길을 클릭합니다. 북한산 둘레길 이십일 구간을 돌아봅니다. 소나무 숲길은 넓고 완만하여 산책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순례길은 독립유공자 묘역과 사일구 국립묘지를 거쳐갑니다. 십이 미터 높이의 구름 전망대에서 멋진 조망을 감상해보세요. 솔샘길에서는 야생화단지가 잘 조성된 북한산 생태숲을 즐겨보세요. 명상길은 형제봉 능선을 경유하며 수평 수직의 탐방이 배합된 구간입니다.
평창마을길은 평창동 마을과 사자능선이 어우러진 눈이 즐거운 구간입니다. 옛성길은 성문을 통과하는 유일한 구간이며 멋진 봉우리 조망을 즐겨보세요. 구름정원길에선 숲 위로 설치된 하늘다리 위를 걷는 기분을 느껴보세요. 마실길은 가장 짧은 구간이나 아름다운 느티나무, 은행나무를 보실 수 있어요. 내시 묘역길에서는 둘레교에서의 절경을 즐겨보세요. 효자길에는 조선시대의 효자 박태성 정려비와 묘, 굿당, 밤골 등이 있습니다. 충의길은 숲속길과 보도가 섞인 구간으로 출렁다리가 이색적입니다. 송추마을길에선 송추계곡과 원각사 계곡을 통과하십니다. 산너미길은 스물한 개 구간 중 가장 힘들지만 가장 멋진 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골길은 직동공원과 안골계곡을 통과합니다. 보루길은 꽤 가파르지만 멋진 의정부 전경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락원길에서는 서울과 경기도의 경계를 지납니다. 도봉의 길에는 조상의 정취를 간직한 볼거리가 많습니다.
방학동길의 쌍둥이 전망대에서 멋진 산세를 감상해보세요. 왕실묘역길에서는 연산군묘, 정의공주묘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이령길은 이천구 년까지 사십일 년간 출입금지였던 단풍 맛집입니다. 이상으로 북한산 둘레길 이십일 구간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가시는 길이 알쏭달쏭하실 때 참고하세요. 도로에서 둘레길로 들어서기 전 표지판입니다. 둘레길에서의 표지판입니다. 산속에서 표지판을 못 찾을 때 목책과 로프 목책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북한산 둘레길을 걸으며 각 구간별 인증 스탬프도 수집하고 완주 인증서도 소장하여 보다 의미있고 재미있게 둘레길을 탐방하도록 기획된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구간별 포토포인트에 도착해서 아래 사진처럼 인증샷을 촬영하고 스탬프 투어 운영 장소를 방문하여 직원분께 보여드리면 직원분께서 직접 스탬프를 찍어주십니다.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곳은 다음 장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장소에서 스탬프 투어 패스포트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스탬프 투어 패스포트의 내용을 함께 보시죠. 모든 스탬프를 찍으시면 완주 인증서와 기념품 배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북한산 둘레길에 대한 안내를 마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